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가 랜드로버 올 뉴 디펜더 백십 모델을 국내에 출시한다. 사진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가 랜드로버 올 뉴 디펜더 백십 모델을 국내 최초 출시한다고 일 일 밝혔다. 올 뉴 디펜더는 사륜구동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의 개념을 정의한 디펜더를 현대적으로 계승한 모델이다. 랜드로버는 오리지널 디펜더에 견고하면서도 정교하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새롭게 재창조해 올 뉴 디펜더에 담아냈다. 이열 루프에 위치한 알파인 라이트와 사이드 오픈 테일게이트, 외부에 장착한 스페어 타이어 등 오리지널 디펜더 고유의 디자인은 현대적 모습으로 적용됐다. 원형의 메인 램프와 두 개의 큐브 모양 램프로 구성된 엘이디 헤드라이트도 디펜더의 존재감을 드러낸다. 랜드로버는 올 뉴 디펜더만을 위한 모노코크 구조의 알루미늄 디 세븐 엑스 플랫폼도 개발했다. 기존 body on frame 방식의 차체 설계보다 세 배 더 견고하며 육 점 오 톤의 snatch 하중을 견딜 수 있다. 이를 통해 삼천이십이 밀리미터에 달하는 축간거리를 확보했고 이 단 트랜스퍼 박스 및 완전 독립형 서스펜션도 사용할 수 있게 됐다. 올 뉴 디펜더의 사 코너 에어 서스펜션은 이백십팔 밀리미터의 지상고를 오프로드 상황에서 최대 백사십오 밀리미터까지 높여준다. 최대 도강 높이도 구백 밀리미터를 갖췄다. 올 뉴 디펜더는 인제니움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디젤 엔진을 장착해 이백사십 마력의 출력을 낸다. 최대 삼천오백 킬로그램의 견인력을 지녔으며 주행 시 최대 백육십팔 킬로그램의 루프 적재 하중을 제공해 캠핑 여행은 물론 건축 자재를 운반하는 것도 가능하다. 또한 정차 시 루프 적재 하중은 최대 삼백 킬로그램으로 루프탑 텐트 등을 설치할 수 있다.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가 랜드로버 올 뉴 디펜더 백십 모델을 국내에 출시한다. 사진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 첨단 편의 기술도 대거 적용됐다. 랜드로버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피비 프로를 올 뉴 디펜더에 최초 적용해 직관적이며 진보된 기술력을 보여준다.
십 인치의 터치 스크린으로 상시 대기 기능을 통해 즉각적인 응답을 제공하며 스마트폰 인터페이스와 유사하게 디자인돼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안전한 주행 환경을 조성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에스케이텔레콤과 공동 개발한 순정팀 앱 내비게이션도 기본 탑재됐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올 뉴 디펜더는 여섯 개의 카메라, 열두 개의 초음파 센서, 네 개의 레이더를 통해 다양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도 지원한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보닛을 투과하여 보는 것처럼 전방 시야를 확보해주는 Clear Sight Ground View, 룸미러를 에이치디 비디오 스크린으로 전환할 수 있는 Clear Sight 룸미러도 적용돼 오프로드 주행 시 사각지대를 없애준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전방 차량이 멈출 경우 정차하는 stop and go 기능이 포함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을 이탈할 경우 조향 간섭을 통해 차량을 다시 차선 안쪽으로 유지시켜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시스템, 탑승객 하차 모니터링, 후방교통, 충돌 감지 기능도 탑재됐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백정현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 대표는 오리지널 디펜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압도적인 주행 성능과 혁신적인 테크놀로지로 무장한 올 뉴 디펜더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
This T T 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purposes only. Any unauthorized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에스이에스유엔지 앳 한경 점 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 앳 한경 점 컴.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